안녕하세요, 미즈입니다. 제가 이 회차까지 와룡을 플레이하면서 느낀 세트 아이템과 이 아이템을 활용한 전투 방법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관우의 청룡 언월도는 그냥 넘사벽 top tier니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이 세팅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서브 퀘스트 제사 절에 있는 파로토역이라는 퀘스트에 있는 손책을 잡으면 나오는 소패왕의 세트입니다. 무기 자체도 좋은데 세트 효과가 굉장히 좋으니 반드시 다 파밍하시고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우선 다 필요 없고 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오나라를 상징하는 빨간색과 호랑이 가죽의 노란색이 굉장히 강렬하고 잘 어울리죠. 여자 캐릭터와 남자 캐릭터 착용을 같이 보여드릴 테니 참고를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세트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 세 번째 옵션 비기 받아치기를 성공하면 적들에게 더 큰 데미지를 입힐 수 있는 부상 증대 효과와 주요 무기 쌍극의 데미지가 칠 점 구 퍼센트나 증가하는 상당히 좋은 세트 효과가 있죠. 게다가 무게도 상당히 가볍기 때문에 무게 페널티가 전혀 없습니다. 또한 이 세트 무기인 호화 쌍극의 무예 피형 참극은 보스전에 굉장히 좋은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무기의 속성 인챈트를 하고 절맥을 한 이후에 보스에게 달려가 무예를 쭉 누르고 있으면 절맥의 그로기가 풀릴 때랑 적에게 화상, 감전, 독 등 속성 효과 발동과 타이밍이 딱 맞아서 딜을 우겨넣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또한 적들이 비기 받아치기 이후에 그로기가 걸리는 경우가 자주 있어서 세트 효과 옵션인 비기 받아치기 이후 부상 증대랑 매우 잘 어울립니다. 경직이 있는 인간형 적에게는 이런 상황도 펼쳐지며 경직이 없는 보스라도 한 대 정도는 맞을 걸 각오하고 끝까지 딜을 우겨 넣는다면 엄청난 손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다만 약공격, 강공격 시에 delay가 조금 있는 편이라 패링 이후에 공격을 해서 기세 게이지를 쌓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비록 청룡 언월도라는 top tier 무기가 있지만 난이도가 너무 낮아지는 부분도 있고 개인적으로는 언월도보다도 훨씬 더 손맛이 좋고 룩도 이쁜 손책의 소패왕 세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와룡 플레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